때론 짜릿하게, 때론 달콤하게
And twist, and twist.
시청자의 눈과 마음을 사로잡는 키스, 키스, 키스. 올 한해 시청자의 가슴을 마구 뛰게 한, 보고 또 봐도 절대 질리지 않는 이천십이 년 최고의 키스씬을 지금 바로 공개합니다. 티비엔 드라마 인현왕후의 남자, 그 중에서도 가장 화제가 됐던 키스씬은 무려 이십이 센티미터의 키 차이를 까치발로 극복, 달콤한 입맞춤을 나눈 일명 까치발 키스. 더 눈여겨볼 점은 뒤이어 유인나가 아예 지현우 발등 위로 올라섰다는 점. 일 분간 롱테이크로 이어진 이 키스씬은 키스데이의 싱글 남녀가 뽑은 최고의 키스로 선정되기도 했는데요.
제가 인다 씨를 사랑합니다.
이거 봐, 이거 봐. 이러니 사랑에 빠질 수밖에. 아이고 정말. 어쨌든 드라마 속 연인을 실제 연인으로까지 만든 드라마 인현왕후의 남자 속 달달한 키스씬이 명단 공개. 오예. 올 한해 천구백구십 년대를 완벽하게 재현해 센세이션을 일으켰던 티비엔 드라마 응답하라 천구백구십칠.
제가 뭐 달리 준비할 게 있습니까? 당하는 입장인데.
가글 할래? 가글 했어? 나 비위가 좀 약해갖고.
초반부터 시청자의 눈길을 확 사로잡았던 상의탈의 서인국의 수돗가 키스를 시작으로 감기 옮을 걱정 따윈 안드로메다로 보내버린 계단 감기 키스, 과감한 소파 키스 등 매회 강도를 높여가며 진한 키스신을 선보였는데요. 그 중에서도 최고의 키스신은 바로
가시네, 장난.
날 사랑할 수 있나요?
응? 강렬한 허리꺾기 신공을 보여준 부엌 키스씬.
엄마, 나 방금 얘랑 뽀뽀신 찍었어.
장모님, 조만간 인사드리러 가겠습니다.
화요일 저녁마다 남녀노소 모두의 가슴을 방망이질을 치게 한 서인국 정은지의 키스씬이 명단 공개 삼 위예요. 이천십이 년 시청자를 관객을 설레게 한 수많은 키스씬들, 그 중에서도 갑 of the 갑! 방송 직후 수많은 여성들이 밤잠을 설쳤다는 올 한해 최고의 키스씬은 과연? 남자판 섹스앤더 시티라 불리며 올 한해 여심을 뒤흔들었던 인기 드라마 신사의 품격. 신사의 품격이 나온 최고의 키스씬은 바로 바로 바로
너무 생생해요. 느낌이 너무 생생해서 아직도 안겨있는 것 같아요.
생생한 게 문제면 그럼 이렇게 합시다.
어둠이 짙게 깔린 밤, 벚꽃 흩날리는 나무 아래에서 대한민국 최고의 미남 미녀 장동건과 김하늘이 키스를. 아우, 이건 로맨틱하다 못해 너무 비현실적이잖아. 시청자 여럿 숨 넘어갈 만하네. 어. 키스씬 하나로 전국의 안방극장을 핑크빛으로 물들였던 장동건 김하늘의 벚꽃 키스씬이 연말 특집 명단 공개 일 위에 올랐어요.